우와. 애기를요?
여기 쪽지도 있어요.
너무나. 다 찍나. 하지 마. 너 찍나, 너. 네 얼굴.
야, 할머니 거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지우고 찍고 있어, 지우고 있어.
어디고 돌린대 그것도.
여기 있어.
알았어, 빨리 봐. 할머니 거야.
빨리 찍어.
찍어봐. 뭐가 너무 많다. 집어내고 짜고.
아, 자기 엄마였어, 아까 그냥.
냉정하게 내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경찰서에 신고하고 보호시설로 갈 텐데. 지우 씨 생각은?
여기 보러 안 가.
저도 그건 그래요.
봤어.
아, 그래?
이게 나가고 돌다니시지 마.
왜 이렇게 아프지? 아, 잘 먹었다. 아, 배부르다.
뒤에. 할머니 핸드폰 줘봐. 할머니 게임하려고 해.
아빠 핸드폰.
줘, 이 줘봐. 나도 효민이가 사진 찍어놓은 건 보게.
진주 씨는
오메 81장이나 찍었네.
제가
오메 가만히 있어봐.
경찰서에 신고하는 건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어미 가만 있어봐.
신고하려고 소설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집은 아닌데 좀 안쓰러워서요.
이거 봐요. 우와. 이거 효민.
혹시 친구분 같이
이거 봐요.
며칠간 저희가 데리고 있으려고.
엄마, 나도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저 애기 우리 언니한테 애기가 없어서 좀 서울에서 보내줘.
갔어 갔어.
서울에 집
글쎄, 옛날부터 없던 내 취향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개새끼야 이거 뭐야 이씨.
하나씩 일일이 지우지 말고 봐봐.
응. 봐봐라. 다 전체를 한번 쫙 봐봐야. 꺼갖고 다시 봐봐.
이렇게 봐봐. 항목 선택, 이거 봐봐.
응.
이걸 눌러. 항목 선택하세요. 그러면 선택해 이렇게. 아, 이거 이쁘게 지우지 말고. 여기.
네 우리 밥 먹고 있는 것도 있지.
알아.
자동차 우리 밥 먹고 지 나보다 하나만 다 나와.
여기 다시 하고. 여기 내 방법 있는 거야. 오메!
우리 홍석이가 있으니까 다 알아서
하지 마야. 나쁜 놈아. 장난하지 마. 엄마 싫어.
알겠어요.
응, 60.
걱정 말라고 전해주세요.
봐라 이것도 뒤에 한쪽.
이 메뉴 눌러봐. 아니, 그렇게 하면 한 개씩 지우지. 뒤로. 뒤로 가기. 메뉴. 선택 항목. 항목 선택 이거 해.
이것도 바보 같은 게 지워야 되는데.
그래, 지워. 그럼 이렇게 선택해.
응.
그래갖고 여기 사진 신청. 확인. 일로 와. 이거 또 꼬치 까먹으면 일로 와. 일로 와. 꼬치 한번 먹자. 꼬치 한번 먹어.
아, 맛있다.
우리 효민이는 아주 틀이 부잣집 맞아. 사장 틀이요, 사장 틀.
오늘 몸이 안 좋은데.
번들번들 해갖고 이봐라요. 완전 아주 미치게 미치을 정도로.
그 선글라스 쓴 게 얼굴 아주 코 찡그려갖고.
아주 젠틀이요, 젠틀. 봐봐라, 젠틀.
어이구, 창피해.